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웹 브라우저인 크롬을 개발한 데 이어서 안드로이드 사업부와 검색 및 지도 사업부를 이끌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2015년 마침내 안녕하세요. 따뜻한 하루 그리고 독서 따독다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말의 원칙 5 Stars라고 얘기하는 책에 대해서 성공가도를 달리는 직장인 리더, 현 구글 CEO인 순다피차이, 테드토크 대표인 크리스앤더슨, 그들의 일화를 설명해드리고요. 프리젠테이션 핵심 기술 5가지에 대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성공하는 말 습관, 스피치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궁금하셨다거나 관심이 있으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커제는 아시아 전역에 불안한 분위기를 퍼뜨린 끔찍한 경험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는 세계 1위 바둑기사다. 엄밀하게 말하자면 2017년 5월까지는 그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그는 구글의 자회사인 딥마인드가 만든 알파고에게 패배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워낙 유명한 사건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 기억을 하실 겁니다. 바둑은 약 2500년 전에 고안된 가장 오래된 게임이자 가장 복잡한 게임입니다. 바둑에서 둘 수 있는 수는 우주에 있는 원자보다 많다는 말도 있죠. 알파고가 커제를 이긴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구글의 CEO 선다피차이는 설득술을 활용해서 일련의 최신 기기들을 소개했습니다. 선다피차이는 세계에서 가장 스마트한 엔지니어입니다. 피차이는 인도 공과대학에서 금속공학을 전공했습니다. 이 학교는 50만 지원자 중에 단 2%만 들어갈 수 있을 만큼 경쟁이 치열합니다. 하버드 합격률이 지원자 중 6%라고 생각해보면 대단한 거죠. 뒤이어 피차이는 스탠퍼드와 와튼에서 소재공학, 엔지니어링, 경영학 학위를 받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는 2004년에 구글에 입사하자마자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웹 브라우저인 크롬을 개발한 데 이어서 안드로이드 사업부와 검색 및 지도 사업부를 이끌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2015년 마침내 CEO의 자리에 올랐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피차이의 세계는 빅데이터, 머신러닝, 인공지능을 중심으로 돌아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가 리더로서 지닌 최고의 자질은 복잡한 문제를 이해하기 쉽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피차이는 두뇌 친화적인 프리젠테이션을 통해서 생각을 전달하기 때문에 효과적인 의사소통에 뛰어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첫 번째 기술은 슬라이드를 광고판처럼 활용해라 라는 것입니다. 피차이는 1년에 한 번 구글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기조연설을 한다라고 합니다. 시각적 스토리텔링은 구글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구글 직원들은 아이디어를 과감하고 신선한 스타일로 제시하는 교육을 받습니다. 이야기는 그림과 함께 들려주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표현을 하네요. 피차이가 보여주는 슬라이드는 대단히 깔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에는 평균 40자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피차이가 2017년 구글에서 한 프리젠테이션에서는 12번째 슬라이드 전까지 40자 이상의 글자가 들어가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신 사진, 영상, 애니메이션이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 가령 첫 슬라이드에서는 구글의 주요 제품, 검색, 유튜브, 안드로이드 등을 나타내는 7개 로고가 나오고 텍스트는 10억 이상의 사용자라고만 되어 있다고 합니다. 다른 슬라이드에서는 모바일 퍼스트에서 AI first로 이 한 문장만 들어가 있다라고 합니다. 구글은 지금까지 모바일 기기를 위한 도구를 개발하는 데 역점을 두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집, 차, 사무실, 거리에서 사람들을 연결하는 인공지능 시스템을 개발하는 데 집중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워싱턴 대학교의 의과대학의 존 메디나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슬라이드에서 글자를 줄이고 그림을 늘려라. 슬라이드 디자인 전문가 낸시 두아르테는 3초 규칙을 따를 것을 권합니다. 청중이 슬라이드의 핵심을 3초 안에 파악할 수 없다면 너무 복잡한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순다 피차이가 만든 슬라이드는 쓸데없는 것들을 삭제하는 테드의 규칙을 준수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발표를 잘하는 법에 대해서 테드의 큐레이터이자 대표인 크리스 앤더슨은 초등학교에서도 발표하는 방법에 대해 가르쳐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발표를 잘하는 방법은 누구나 습득할 수 있고요. 그 어느 때보다 지금 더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최고의 테드 강연자들은 다음과 같은 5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 항목마다 텍스트가 아닌 그림을 바꾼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업에서는 차트, 도표, 그래프, 텍스트로 슬라이드를 채우기 때문에 양이 많으면 청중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그림을 좋아한다. 그림은 인류가 동굴에 살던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는 오랜 의사소통 수단이다. 두 번째는 청중을 웃게 만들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뇌는 웃음말을 들으면 도파민, 세로토닌, 엔돌핀처럼 기분을 좋게 만드는 화학물질을 분비합니다. 웃음은 서로에게 이 사람은 좋아해도 된다라는 신호와도 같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유머는 언제나 청중의 참여를 이끌어냅니다. 가장 깊이 자리 잡은 원초적인 감정을 자극하기 때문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세 번째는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눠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유명 베스트셀러의 저자인 댄 애리얼리는 자신의 경험과 행동 경제학자로서 연구한 내용을 정리해서 상식 밖의 경제학이라는 베스트셀러를 펴냈습니다. 또한 그는 6차례나 테드 무대에 오른 테드 스타이기도 합니다. 댄 애리얼리는 2009년 테드 강연에서 자신이 겪었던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테드 큐레이터인 크리스 앤더슨에 따르면 최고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이야기는 강연자 혹은 강연자와 가까운 사람에 관한 개인적인 이야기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실패, 어색함, 불운, 위험, 재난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는 청중들의 이목을 끌어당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스토리텔러들은 테드 무대를 통해 베스트셀러와 성공적인 경력, 강력한 사회운동의 전기를 마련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팩트만으로는 성공을 이끌지 못한다. 이야기가 성공을 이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번째, 쉽게 따라올 수 있는 내용으로 만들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능숙한 테드 강연자들은 유머를 활용하고 이야기를 들려주고 쉽게 따라오고 기억할 수 있도록 내용을 구성합니다.
주제를 한 줄로 제시하라. 최고의 테드 강연자들은 핵심 주제를 중심으로 프리젠테이션을 구성하고요. 강연 내내 주제를 반복합니다. 인권 변호사인 브라이언 스티븐스는 테드의 30년 역사에서 가장 오랜 기립박수를 받은 강연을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강연에서 그는 첫 40초 동안 정체성이라는 단어를 3번 언급하면서 오늘 저는 정체성의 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라고 주제를 밝혔습니다. 다섯 번째는 청중들에게 새로운 것을 배우게 될 것이라고 약속해라 라는 부분입니다. 조회수 기준으로 상위 25개의 테드 강연 영상을 분석한 결과 분명한 추세가 드러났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학습은 중독성을 지닌다. 뇌가 새로운 정보를 접하면 편도체는 저장 버튼 역할을 하는 도파민을 분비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는 새로운 것을 배울 때 짜릿함을 느끼는 이유를 설명하기도 합니다. 탐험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두드러지는 것에 이끌리는 성향은 우리의 DNA에 깊이 새겨져 있다라고 표현을 하네요. 청중들에게 새로운 것, 곱씹을 것을 제공해라 라고 하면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드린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들으실 수 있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콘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